누구나 신기는 다 있어. 누구나 촉이라는 건 있잖아. 신기가 있어. 도박을 해. 오늘은 꿈이 너무 좋아. 아, 꿈이 너무 더러워. 도박 안 할 거야. 노름 안 하러 갈 거야. 이런 사람도 있잖아. 꿈으로 선몽해주는 건 누가 선몽해준다고 봐? 조상에서 보여주고 조상에서 도와준다고 보거든. 촉이라는 건 있잖아. 무시 못해. 노름판에서 되고 안 되고 오늘 되고 안 되고는 운이야. 운이라고 생각해 나는.
어.
쌤도 가물이 있기 때문에 일을 하는 거거든.
아.
어?
그치, 그치, 그치.
어, 가물 없으면 우리 같은 사람은 일을 못해.
응.
또 누구나 신기는 다 있어. 누구나 촉이라는 건 있잖아. 그게 더하냐 덜하냐.
그치, 그치, 그치.
그리고 그 조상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거에 가름이 되는 거야.
선생님 궁금한 게 그럼 신기가 다 있다 그랬잖아요.
응.
그럼 진짜 촉 좋은 사람들은 도박도 되게 잘하잖아요.
응.
촉으로. 이런 것도 연관이 있나요?
응. 연관이 있지.
어.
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. 만신 중에 하나 고스톱을 쳐. 그러면 고스톱을 칠 때 이런다. 이 씨발놈 엄마는 어디 간 거야? 이런 여자가 있어.
어머.
그렇다고 내가 노름하는 건 아니야.
네.
이거 하는 걸 봤어. 근데 그 집 엄마가 대신 할머니야. 대신 할머니로 앉았대. 대신 할머니 살아생전에 고스톱 노름을 그렇게 좋아했다는 거야.
<laughs>
그러면서 고스톱 때 돈을 잃으면 아니 이놈 엄마는 어디 갔어 하고 욕을 해. 그러면 또 잘 돼. 희한해. 그런 원리도 있어. 웃기지?
촉이 좋은 사람들은 신기가 많은 거네요.
센 거지. 촉이 좋은 사람은 신기가 강도가 강한 거야. 그리고 뭐가 보여요, 뭐가 보여요는 신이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건 허주야.
그럼.
잡신. 허주니까 보이는 거야. 도박으로 하는 사람들도 봐봐.
네.
신기가 있어. 도박을 해. 올해는 꿈이, 오늘은 꿈이 너무 좋아. 아, 꿈이 너무 더러워. 도박 안 할 거야. 노름 안 하러 갈 거야. 오늘은 하러 갈 거야. 이런 사람도 있잖아. 꿈으로 선몽해주는 건 누가 선몽해준다고 봐?
조상님?
조상에서 나는 선몽해준다고 봐.
네.
뭐 다른 분들이 보시면 나더러 뭐 모른다라고 할지 몰라도 나, 내 생각은 그래. 조상에서 보여주고 조상에서 도와준다고 보거든. 근데 노름에서 맨날 잃은 사람이 있어. 이 사람은 왜 잃을까? 고스톱을 못 쳐서 실력이나 그 사람의 그날 운이 없다고 봐.
네.
근데 운이 한 달 내에 없어서 안 돼. 어떻게 된 거야? 그날의 운빨이겠지.
그럼.
어, 운빨이고 촉이라는 건 있잖아. 무시 못해. 노름판에서 되고 안 되고 오늘 되고 안 되고는 운이야. 운이라고 생각해 나는.
어. 도박이랑 촉이랑 신기가 연관이 있을까요?
신기하고 촉은 비슷해. 근데 도박하고 연결됐다? 이것도 영 점 영일 퍼센트는 포함이 됐겠지.
어.
무시는 못한, 아예 무시는.
어.
네, 맞아. 어떤 분들은 로또 보는데 나는 사실 개인적으로 믿지는 않아. 금전적인 거에 대해서는 내 노력 없이는 거둘 수 없다. 이게 답이야.
그래.
세상에 공짜는 없어. 정말 공짜는 없어.
그럼 무당 이미 다 진 거지.
그리고 있잖아. 그 사람이 이제 어떠한 이 사람은 무슨 사주에 꽁돈이 들어올 사주거나 뭐 큰 돈이 들어올 사주다. 이런 사주들은 부모가 돌아가신 뒤 재산을 받았다거나 부모가 갑자기 재산을 나눠주거나 그다음 어떤 요행을 바라는 사주는 따로 있어. 신액이나 나나 무당들은 이제 신의 밥이 먹고 사는 그 신의 밥이 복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고, 자네 같은 사람은 어쨌든 여태 노력으로 살았잖아. 노력은 끝까지 해야 돼. 그 사업하는 거, 사업이나 장사는 틀리잖아. 장사는 당신이 움직여서, 주인이 직접 움직여서 뭔가 막 하는 게 장사꾼이고, 사업은 틀리잖아. 사업으로 가냐 장사로 가냐 앞으로는 그 차이야.